그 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천삼백오십사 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천삼백오십사 일차고요. 삼백오십팔 페이지 왼, 왼쪽 위에서 세 번째 줄부터 다시 한다고 제가 그랬어요. 그렇죠? 네, 볼게요. 음, 사람들이 나를 싫어해는 자신 내면의 증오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의 내면의 증오에서 비롯된다는 건 뭐냐면 사람들이 나를 싫어해가 사람들이 싫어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를 싫어해서 내가 싫어하는 나를 내가 싫어하는데 남도 나를 싫어하게 싫어하죠. 좋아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생각할 때 그래서 나의 내면의 증오, 나를 싫어하는 이 증오 때문에 저 사람들이 나를 싫어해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나에게 관심이 없어 는 다른 이들의 행복과 사적 이득보다 다른 사람들의 이득보다 행복과 그들보다 자신, 사람들이 나에게 관심이 없다는 거는 그들보다 내가 나에게, 그렇죠? 그래서 음, 행복과 사적 이득보다는 자기의 행복과 사적 이득에 빠져있는 자기애적인 몰두에서 비롯됩니다. 자기애적인 몰두에 있을 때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이 없어 그래요. 그게 아니라 내가 타인들에게 관심이 없죠. 나한테만 빠져 있어서. 그래서 이걸 뒤집어서 생각을 하면은 좀 쉽잖아요. 그래서 나는 충분히 사랑받지 않고 있어. 이거는 뭐예요? 사랑받고 있지 않, 사랑받고 있지 않다는 건 내가 나를 사랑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받고 받지 않고 있어는 또 다른 이들에게 사랑을 주지 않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데 타인들한테 사랑을 어떻게 나누겠어요? 그렇잖아요. 내가 나를. 그래서 다른 이들에게 사랑을 주지 않는 것에서는 나는 사랑을 충분히 받고 있지 않아. 그렇죠? 그래서 어, 엄마가 날 사랑하지 않아. 그럴 때는 내가 그 사랑을 받고 있지 못하는 그 결핍 속에서 타인들에게 나는 엄마한테 받은 사랑도 없는데 남한테 어떻게 나눠줘? 그렇죠? 줄 수 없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음, 거꾸로 보면 이제 아 이래서 이렇구나. 이제 이게 이렇게 이제 답이 나오죠. 내가 왜 이러는지 그런 것들이. 그래서 사람들이 나에게 무례해. 사람들이 나한테 무례한 것 같아요. 무례해는 다른 이들에 대한 성심성의가 부족한 것에서 비롯됩니다. 사람들이 나에게 무례해하는 거는 내가 타인들에게 성심성의가 부족하다. 내가 그들에게. 그래놓고 그 사람들이 나한테 무례하다고 하는 거야. 내가 그들에게 무례하게 하는 거죠.
저 사람이 날 무시해. 그건 뭐야? 내가 그들을 무시할, 무시한다는 거죠. 무시하는 마음이 있다. 그래서 그렇게 보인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자꾸 하면서 이걸 이제 자꾸 건너뛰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음, 사람들이 나를 질투해. 사람들이 나를 질투해는 다른 이들이, 다른 이들에 대한 내면의 질투에서 일어납니다. 사람들이 나를 질투해가 아니라 내가 사람들이 나를 뒤집어 버려요. 나를, 내가 사람들을 질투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사람들을 질투, 어, 사람들이 나한테 질투하는 것 같아. 그게 아니라 내가 사람들한테 질투하는 마음이 많다. 그래서 내면에서 나의 질투에서 일어나는 것이다. 결국 당신이 자기 세상의 저자임을 책임진다면, 자기 세상의 저자임은 나다. 그렇죠? 책임을 진다면, 내 세상에서 내가 저자임을 책임을 진다면, 엄마가 줬어야 되지 왜 사랑을 안 주냐 그게 아니라, 엄마가 <laughs> 줬어야 되지가 아니라 내가 안 받았다고 내가 그렇게 느끼는 거란 말이에요. <clears throat> 내가 안 받았다고 느낀다. 줬는데 내가 안 받았다고. 왜냐하면은 어릴 때 사건 하나 때문에 그거로 안 받았다고 그렇게 하거든요. 음, 그래서 뭐 당신은 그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근원에 가까워집니다. 그러니까 자기 세상의 저자임을 책임진다면 세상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근원에 되는데, 그게 저자가 나가 아니라 남편이잖아. 애들 너희들 때문에 그렇잖아. 주변의 스폰서 때문에 그렇잖아. 선생님 때문에 그렇잖아. 그러면 아직 근원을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근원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근원을 잡을 때까지 기다려야죠. 자꾸 맥락을 선생님 수업을 듣고 또 듣고 그래도 계속 듣고 죽을 때까지 듣고 해주실 때까지 듣고 계속 이걸 바꿔야 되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걸 뒤집어서 이제 해석을 하면 다 근원에 내가 내 에너지에서 발생된 것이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참 중요하고 세상을 거꾸로 사는 거 있는 걸 바로 잡는 거예요, 이게. 그렇죠? 제가 날 질투해, 내가 질투한다. 제가 날 미워하는 것 같아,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하는, 미워한다. 어, 제가 날 무시하는 것 같아. 내가 저 사람을 무시한다. 그래서 거꾸로 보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진짜 나를 무시했잖아요. 아니, 그거는 보지 말고 내 것만 봐라. 내 거. 나의 저자가 나기 때문에 내 것만 봐라. 라고 계속 얘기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다른 이들을 향한 사람, 사랑임의 상태가 됨으로써 다른 이들을 위해서 사랑, 사랑임의 상태가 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당신이 사랑과 사랑임에 둘러싸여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다른, 다른 이들을 향해서 사랑임의 상태가 된다는 것, 타인 밖에 세상에 사랑임의 상태가 됐어요. 그러면 뭐예요? 그건 여기서 내가 그렇게 보는 거잖아요. 당신이 사랑과 사랑임에 내가 둘러싸여 있다는 것을 발견한다. 내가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저 세상에 있는 타인들이 그렇게 보인다. 그런데도요, 계속 판단 분별해요. 계속 판단 분별하는 거예요. 내 거를 보지 않고, 내 거를 보지 않고, 어, 선생님이 좀 좋아지셨나 봐요. 그죠? <laughs> 뭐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자꾸 판단 분별하는 거예요. 세상을 우리는 판단 분별하는 거예요. 세상을 자꾸 판단 분별. 오만 판단 분별하죠, 저도요. 저도 판단 분별하는 거예요. 눈 뜨면 아 맞다 그때 그랬지 이랬어야 되는데 이랬고 아 걔는 이랬지 저랬지 자꾸 판단 분별하는 내가 이제 있는 거예요. 근데 모든 사람들을 사랑으로 보는 거는 사랑으로 보이는 거는 내가 사랑임에 둘러싸여서 내가 그렇기 때문에 그런다. 그러니까 자꾸 내가 나를 보려고 하지 않고 세상에서 이렇게 자꾸 하려고 하면 답을 금방 못 찾아요. 밖에서 찾아야 되니까. 밖에 있는 게 결국 난데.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당신이 이득을 기대하지 않고 우리가 이득을 기대하지 않고 생명을 전적으로 지지할 때 나의 이득보다는 생명을, 그 생명력을 지지할 때 생명은 그 답내로 당신을 지지합니다. 참 이게 이제 막 <clears throat> 누군가를 그 생명력을 누군가를 지지할 때, 그렇죠? 그 생명력은 나를 지지해주는 힘이 있다는데 자꾸 이게 아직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저 사람한테 잘 되기를 바라면 내가 잘 된다 하더라 라는 얘기 정말 많이 들었잖아요. 그렇죠? 모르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정말 많이 들었는데 삶에서 실천을 하느냐는 거죠. 삶에서 실천이 돼야 되는데 사실 백 퍼센트가 아니라 생각하면서 돌리고 생각하면서 돌리고 또 신념에 걸리면 안 돌리고 <laughs> 그냥 내뿜어 버리고 이제 그렇게 제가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끊임없이 <clears throat> 각성하는 거죠. 그냥 생명을 전적으로 지지할 때 그 답내가 나를 지지한다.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누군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막 옆에서 받들고 도와드려요. 그럼 나중에는 요번 생 아니더라도 나를 받들고 도와주는 사람이 나타난다. 누가 나한테 받들어주기를 바래. 계속 내가 나, 누가 나한테 받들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누군가를 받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누군가를 받드는 거는 싫어. 누가 나에게만 받들어 주길 바래. 복을 안 쌓는 거예요. <laughs> 받을 게 없죠. 내가 누군가를 받들려고 하는 마음이 없다면 누가 자기한테 받들려고 하는 마음이 있겠어요? 없어요. 근데 이제 우리는 자꾸 기, 해주, 하지는 않고 기대는 마음, 해주길 바라는 마음만 있는 거야. 그래서 지지해주지도 않으면서 지지해주기를 바라는 것. 예, 이걸 도둑놈 심보라고 그러죠. <laughs> 도둑놈 심보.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어, 당신이 이득을 동기로 삼길 포기할 때, 나의 내가 이득이 생길 거야 라는 걸 포기할 때, 이득이 생길 거야 하는 걸 포기할 때 생명은 예상치 못한 관대함으로 응답합니다. 예상치 못한 관대함으로, 왜냐하면 이득을 포기할 때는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난다. 근데 늘 우리는 뭐야? 이득이 일어날 거라는 나의 욕심을 가지고, 이득을 가지고 꼭 이득이 일어날 거야 라고 이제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득을 내가 요렇게 얻어지겠지? 내가 요렇게 하면 요렇게 되겠지? 요렇게 하면 나한테 칭찬해 주겠지? 아, 요렇게 하면 나를 인정해 주겠지? 자꾸 이제 그런 이득이 있단 말이에요. 물질, 이득이 물질적인 게 아니라 나에게 관심을 주겠지? 뭔가 이런 어떤 이득을 동기로 삼, 동기로 삼길 포기할 때, 이런 것들을 포기할 때 예상치 못한 관대함으로 응답한다. 예상치 못, 내가 예상치 못한 것들이 온다. 이런 방식으로 지각할 때, 이런 방식으로 지각할 때 기적적인, 기적적인 것이 당신의 삶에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바라는 마음을 내려놓으면 기적적인 일이 생긴다. 바라는 마음을 자꾸 내려놔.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겠지. 예상치 못한 발견과 우연의 일치, 행운의 모습으로 조화로움이 나타나고 최종적으로 이러한 것들이 의식의 자리에서 당신에게 되돌아오는 물결이라는 각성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기적적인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바라는 마음을 다 포기하고 나면 기적적인 일도 일어나고 우연의 일치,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내가 바라는 마음을 내려놓았을 때, 내려놓으니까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행운이 온 거죠. 근데 우연인 것 같아요. 그렇죠? 우연의 일치, 행운의 모습, 나의, 나에게 복. <laughs> 엄마 옆에 붙어가지고 <laughs> 네, 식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리안이가 오래간만에 또. <laughs> 네, 그래서 바라는 걸 내려놨을 때는 우연과 우연이라고 보이지만 행운이 오는 거예요. 근데 나의 내가 내가 뿌린 나의 복이죠. 바라는 걸 내려놨을 때 바라는 마음 때문에 막아버리는 거예요. 막아버리는 거잖아요. 바라는 마음 때문에 탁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바라는 마음을 놓았을 때 기적과 우연과 행운이 일어난다. 행운의 모습으로 조화로움이 나타나고 최종적으로 이러한 것, 것들이 의식의 자리에서, 의식의 이 본체의 그 자리에서 당신에게 되돌아오는 물결이라는 각성이 일어납니다. 엄청난 바라는 마음을 내려놓고 저들이 그랬으면 좋겠어가 아니라 그런 얘기가 있잖아. 누군가 나에게 내가 받고 싶은 만큼 내가 남한테 해라. 받고 싶은 만큼을 해라라고 했는데 받고 싶은 만큼을 해놓고 백 배를 기다려. 그건 아니잖아요. 백 배를 기다리고 있어. 바라는 마음을 계속 갖고 있는 거예요. 백 배를 기다리면 아예 복이 오지 않는다. 열 배를 기다려도 복이 안 오는데 해놓고 복이 안 와. 자꾸 복을 까먹는 일을 하지 말아야 되잖아요. 해놓고 복 까먹는 일을 하는 거예요. 바라는 마음을 엄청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마음으로 베풀고 바라지 마라. 그렇죠? 그래야 그 베푼 게 적금으로 들어가죠. 하늘에 쌓는 거예요. 복을 쌓는 거예요. 그럼 내가 때가 될 때 진짜 정말 행운으로 나에게 다가오게 돼 있다. 근데 우리는 하나 주고 하나 그 하나 주고 하나 빼먹는 게 아니라 하나 주고 열 개, 백 개 봐. 왜 백 개가 안 나오지? 이러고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도둑놈 씹보 같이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된다. <laughs> 기적을 생각지도 않았던 기적이 일어난다. 너무 이제 감사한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거꾸로 보면 된다. 그래서 진보한 구도자란 무엇입니까? 그랬어요. 의식의 자리에서 각성이라는 되돌아온 물결이 일어난다. 그렇죠? 음. 문, 실제 자신 수준보다, 실제 자신 수준보다 초래해서 살고 있다고 추정한다면요. 실제, <laughs> 실제 자신 수준보다 초월해서 살고 있다고 추정한다면요. 답, 에고, 에고예요. 마음, 마음이 무엇에 대해 들었기 때문에, 무엇에 대해 들었기 때문에 무엇을 안다고 추정한다는 것에 더하여, 그러니까 골프에 대한 책을 읽는 것은 전문 골퍼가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진실이나 추상의 수준을 썩는 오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진실이나 추상의 수준을 썩는 오류가 있다.
그러니까 실제 자기 수준보다 초월해서 살고 있다고 추정하는 거는 뭐예요? 내가 마음에서 에고에서 내가 착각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마음에서 에고에서 무엇에 대해서 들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들었기 때문에 들은 걸 가지고 어, 나는 그래 조건 없는 사랑을 하고 있어. <laughs> 조건 없는 사랑에 대해서 안 들었으면 모르는데 그래 나는 공이야 막 이러는 거예요. <laughs> 공을 들어서 나는 지금 이 상태가 공인 것 같아 그러고 있지만 그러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보다 내가 나의 지금 마음에서의 의식 수준보다 높게 생각하고 막 그러는 게 있어요. 가끔씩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거는 그냥 들었기 때문에 알고 있다고 하는 것 때문에 골프에 대해서 쓴 것도 전문 골퍼가 만들어주지 않았는데 그걸 보고서 막 또 연습하는 경우, 그러니까 진실과 추상의 수준을 섞는 오류가 있다. 진실, 진실은 또 경험을 어떻게 어떻게 진실을 경험했는 선생님께서 정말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어. 여기까지야 라고 해서 표현을 해주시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 들었어요. 들어서 저도 어떨 때, 음, 그래, 빛이 여기 꽉 가득 찼다고 <laughs> 하면서 빛이, 비달갱이가 이렇게 개슴츠리해야 보이는 것을 여기에 꽉 찼다고 그냥 차 있는 것 같이 보이고 싶어요. <laughs> 제 눈에 그렇게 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다 빛이구나. 사람이 저기 빛이 막 들어와. 빛이 들어오는데 그 의식 수준이 다 있잖아요. 의식 수준이 빛이잖아요. 이 사람은 좀 더 밝고 뭐하고 뭐하고 뭐 빛으로 다 <laughs> 보이는 게 아니 그렇게 보였으면 하는 있잖아요. 혼자 이제 듣다 보면 혼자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추상, 그냥 들었는 것 때문에 추상하고 있는 망각을 하는 거예요. 진짜 진실은 내가 그걸 경험한 거, 그거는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류가 있다. 그래서 때때로 영적 제자는 높은 상태가 어떠한 것이라는 그림을 마음속에 가지는데, 때때로 영적인 제자, 영적인 제자는 높은 상태가 어떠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그 그림을 마음속, 에고에, 마음속에 가지는 거죠. 에고가. 그걸 들었으니까. 근데 그 후에 에고는 그것을 만들거나 수행하려고 시도합니다. 만들거나 수행하려고 시도합니다. 전에 부산에서 강의 듣던 분이 계세요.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초반에 되게 많이 찾고 질문하고 엄청나게 많이 하면서 많이 찾고 한 사람과 듣기는 년 들어도 질문을 많이 안 하면 짧게 들어도 질문을 많이 한 사람하고 차이가 있죠. 차이가 있어요. 근데 저도 아직 뭐 공부할 길이 한참이고 뭐 내 문제 찾기 바쁜데 나가서 뭔가 이렇게 차리시더라고요. 이런 것들을 나가서 이런 모임을 만드는 거예요. 영적인 어떤 그 모임을. 근데 그 얼마 하지 않고 얼마 사람도 별로 없고 안, 안 된 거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보니까 선생님이 하시는 게 이제 시계 보이는가 봐요. 그냥 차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모임을. 그래서 이게 근데 참 저는 이제 그 처음에 이 수업을 이렇게 남편하고 처음에 이제 막 이렇게 들었을 때 저희 그 스폰서님들이라고 그러죠. 스폰서님들도 같이 듣자 그러고 형제 라인들 엄청나게 많이 들었었어요. 굉장히 많이 들었었거든요. 지금은 그 그룹 안에 있는 시스템 같이 보여요. 근데 사실 이 내용 자체는 세상에 자꾸 펼쳐나가져야 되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선생님께서 돈 버는 거에 집중해 주신다고 지금 이제 이렇게 해 주시는데 어쨌든 지금 우선적으로 돈 벌기 위한 이제 위드 식구들 안에 있는 그 돈을 벌어야 되는 어떤 타이밍에 팡팡 쳐서 그냥 탁 튀어 올라야 되는 어떤 그런 시기라서 선생님이 이제 막 몸이 <clears throat> 상해져 가시면서까지 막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 약속하셨다고 하시는데 뭔지 모르겠지만 자꾸 이제 성공하도록 안내를 해야 된다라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막 이렇게 하셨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많은 외부에 있는 사람들 되게 많이 들었었는데 그때 스폰서님이 딱 듣고서 <clears throat> 저희 남편을 부르는 거예요. 같이 이제 들었으니까 처음에 뭐라고 그러셔? 그랬거든요. 오 대 스폰서님이 부르셨어요. 같이 들으셨어요? 잠깐? 잠깐 들으셨어요? 그랬더니 부르셔서 뭐라 그러시는데 그랬더니 <laughs> 아니 김 사장이 저거 듣고서 하면 안 되냐고. <clears throat> 이 영적인 수업을 이제 하면 안 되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근데 그 뭐라고 그랬는데 그랬거든요. 자기가 왜 하는데 하면서 왜 하는데 그랬더니 어, 듣고 나서 그때 이제 아, 자기가 할 수 없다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왔더라고요. 자기 이거는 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오, 아시긴 잘 아시네. <laughs> 제가 그렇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맞아, 이거는 누가 그냥 대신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clears throat> 옛날에 뭐 그 파트 파트 경험했는 거에 대한 내가 실제 이 수업을 듣고 경험했는 거를 좀 선생님이 이렇게 이렇게 좀 하라고 해서 이렇게 하는 적은 있었지만 이게 실제적으로 이 영적인 이 에너지 장을 끌고 가는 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하라고 몰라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는 실제로 그것이 그러니까 이 에고는 그것을 그림, 그림을 가-, 마음속에서 가지는데 그 후에 에고는 그것을 만들거나 수행하려고 자꾸 시도를 한다. 수행, 그러니까 수행, 수행을 하는데 그 높은 상태의 그림을 가지고 수행을 하고 시도해서 자꾸 내가, 내가 그 상태가 되도록 끊임없이 발전하는 거는 괜찮은데 자기가 가서 이렇게 선생님 역할을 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야. 근데 우리는 자꾸 그렇게까지 차려서 모임을 하진 않지만 순간순간 내가 판단 분별하면서 선생님 역할을 자꾸 대신하려고 하는 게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찾아봐, 이렇게 이렇게 해 가면서 뭐 그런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 내가 그 수행하면서 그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는 실제로 그것이 된다는 것과는 매우 다른데 그것이 된다는 것, 그것이 된다는 거는 뭐냐면 실제로 진짜 의식의 그 진실의 상태가 되는 것하고는 전혀 다른데 자꾸 착각하는 거죠. 에고가, 마음이. 네, 그래서 의식의 특정 수준에서 분명한 현실이 꼭 다른 수준에서의 현실과 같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사람은 잘 알려진 라마하 마하리시의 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세상을 구하려고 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clears throat> 세상을 구하려고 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자꾸 나는 세상을 판단 분별하고 세상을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남편을 바꾸려고 하고 아이들을 바꾸려고 하고 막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세상을 구하려고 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남편을 바꾸려고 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아이들을 바꾸려고 하는 건 의미가 없고 옆에 있는 사람들 바꾸려고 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개인이 보는 세상은 존재조차 하지 않기 때문이다. 개인이 보는 세상은 존재하지 않다. 그것은 칠백이십의 의식 수준에서는 진실이고 경험적 현실입니다. 진실이고 경험적 현실이다. 어떤가요? 세상을 구하려고 하는 것은 의미가 없고 개인이 보는 세상은 존재조차 하지 않는다. 개인이 보고 있는 세상은. 엄청 칠백이십은 엄청 높은 이해를 할 수 없는 또 다른 그런 세계인 거예요. 칠백이십의 미만 의식 수준에서는 미만, 칠백이십의 미만 의식 수준에서는 경험적 현실이 아닙니다. 경험적인 것은 현실이 아니다. 그 경험적인 것은 나의, 나의 뭐예요? 경험적인 것은 <clears throat> 신념에 의한 경험이다. 신념에 의한 경험이지 진실에 대한 경험이 아니라는 거예요. 단순히 있는 그대로의 당신이 되는 것, 그냥 있는 그대로의 당신이 되는 것, 그리고 당신의 발달 수준에서 경험적으로 유효하고 진실한 현실에 충실한 것이 최선입니다. 충실한 것이 최선입니다. 각 수준은 상용하는 한계뿐 아니라 상응, 상응하는 한계뿐 아니라 상응하는 능력도 가지고 있고 그것들은 꽤나 다릅니다. 각 수준은 상응하는 한계뿐, 각 수준에서의 한계가 있어요. 듣는 수준의 한계, 자기가 두려움에 있을 때 두려움으로 들리는 거예요. 다 틀린 거예요. <clears throat> 똑같이 들어도, 똑같이 들어도 들은 것에 대한 후기를 이렇게 듣잖아요. 다 달라요. 자기가 느끼는 자기 수준에서의 답이 다 달라요. 그게 틀리고 맞다가 아니라 그 수준에서 받아들이는 것을 그냥 그게 틀리다라는 거, 다 각각 다르다라는 거. 틀린 게 아니라 각 다르다라는 거죠. 다른 것들을 느끼겠더라고요. 저도 틀리고 다 똑같이 선생님한테 들어도 다 각자 틀리다. 자기 세상에서의 그 내가 갑자기 두려움이 있을 땐 두려워할 때 그거로 들리고 막 얘기하실 때 야단치는 거로 많이 봤잖아요. 어릴 때 야단 많이 맞았던 사람은 어, 선생님이 나한테 야단치시나? 막 그러고요. 그게 다 내가 느끼는 것에 따라서 그냥 받아들이는 거죠. 똑같이 다 하는데 왜 저 사람만 많이 해주고 나는 적게 해줘? 그 이제 엄마한테 바랬던 내가 갖고 있는 나는 적게 받는다라는 믿음 때문에 그렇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보는 세상으로 모든 것들이 보는 거예요. 그거를 들을 때는 알고 이제 밖에 가면 또 이제 그게 해체가 되고 <laughs> 다시 또 이제 다시 또 각성을 해야 되는 거죠. 끊임없이 각성해야 되는 것. 끊임없이 각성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재미있는 것 같아요. 재밌어요. <laughs> 어, 그래서 한계, 각 수준은 상응하는 한계가 있을 뿐이, 뿐 아니라 상응하는 능력도 가지고 있고 그것은 꽤나 다릅니다. 예를 들어 라마나 마하라, 마하리시는 아마 눈을 감은 채로 분주한 고속도로를 안전하게 건널 수 있을 것입니다. 눈을 감아도 분주한 고속도로를 안전하게 건넌대요. 네, 하지만 일반 사람에게는 생각지도 못할 경험입니다. 일반 사람은 치이지 않고는 같은 행동을 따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라마 마하라시는 눈 감고도 분주한 그 고속도로를 막 샥 걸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신가 봐요. 근데 일반 사람들은 그게 안 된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또 다른 뜻이 있을 거예요. 제가 이걸 다 이해를 못 하는데 아마 사람 몸으로 이렇게 걷는 그게 아니거든요. 근데 또 다른 뜻이 있는데 이 뜻은 제가 잘 모르겠네요. 뭔가 깊은 뜻이 또 다른 게 있는데 이게 어떤 거지? 몸이, 우리는 몸이 이렇게 고속도로를 간다고 생각하는데 그 뜻은 아닙니다. 나중에 한번 <clears throat> 선생님한테 여쭤보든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그래서 어, 실제 자신 수준보다 초월해서 살고 있다는 것은 아직 자기 의식 수준에서 초월해서 살 수가 없어요. 그 의식 수준에서 자꾸 놓아버릴 것이 있어야 그게 확장이 되는 거지. 그래서 내가 높다고 생각하고 착각하고 판단 분별하고 자꾸 그러는데 남의 거, 세상 걸 볼 거 하나도 없이 내 것만 보면 돼요. 내 것만, 나의 것을 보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네, 우리 리안이는 자꾸 하품하고, 네. <laughs> 절로 갔네요. 네, 오늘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유월 이십이, 이십삼 일 날 깨달음 시크릿 있습니다. 네, 많이들 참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소거 해제시켜 주시고요. 인사하겠습니다.